자, 2018년 12월 13일 목요일 내일의 종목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해외 종목, 해외 지수를 좀 보게 되면요. 어제 좀 윗꼬리를 달고 그냥 무난하게 끝난 모습이었고요. 뭐 아직까지 이걸로는 뭐 이렇다 저렇다 할 만한 흐름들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나라 업종을 좀 보게 되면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결국 21선을 가뿐하게 시작부터 돌파를 해주고 그 위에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걱정이 그냥 별게 아니었다라는 게 여기서 증명해주고 있는 모습이고, 자, 이렇다면 이제 살짝 내려와서 다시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흐름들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다시 또 편안해지는, 언제 그렇게 또 장이 빠졌냐는 듯 편안해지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런 과정 속에서 오늘도 무난하게 잘 지지해주면서 움직이고 있고요. 현재 오늘이 만기날임에도 불구하고 뭐 큰 폭의 변동성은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코스닥을 보게 되면요. 코스닥도 비슷한 모습으로 아침에 잠깐 빠지는 척 하다가 전약 후강 뒤에서 좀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었고, 그 다음에 얘도 오늘도 그냥 편안한 모습을 좀 보여주었네요. 코스피랑은 다르게 21선 위에서 놀지 않고 있어서 얘는 이렇게 올라오게 되면 좀 저항을 받을 것 같고요. 이 저항 받을 때 이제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가 조금 중요해지는 그런 모습이네요. 내일이나 다음 주쯤에 이제 여기서 어떻게 바로 뚫고 돌파할 거냐, 아니면은 맞고 저항받고 다시 내려올 거냐, 그런 부분이 남아있기 때문에 코스닥을 보게 되면은 아직 안심할 수는 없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 다음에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다시 안심할 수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장이 이렇게 좀 강력하게 잡아주는 흐름들이 있으니 코스닥도 좀 편안하게 무난하게 잡아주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종목을 좀 보게 되면은 오늘 아침부터 여러 종목들이 많이 뛰어 올랐어요. RF텍도 어제 여기서 손절 당해놓고 그냥 그 자리에서 자리 잡고 이렇게 올라와 버린 모습이었고, 좀 밑에를 기다리려고 했는데 그냥 올라가 주었죠. 오늘 일단은 정리했던 종목이 뉴프렉스는 일부분 여기 위에서만, 여기서만 이제 한 50%만 정리해놓고 한 5% 나온 것 같아요. 수익 구간이 5% 4% 나왔네요. 4% 나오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일단 홀딩하고 있고요. 여기 좀 돌파해서 강력하게 한번 시세 이런 식으로 줄 때 같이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뉴프렉스는 이전에 이제 안전권이고요. 이 종목으로 손실 볼 일은 없겠죠. 그래서 오늘의 저가를 이탈하면 일단은 빠져나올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내일 이렇게 장대 양봉 하나 싹 기대를 해보면서 요 구간대까지 한번 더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우 글로벌 어제 매수했던 종목이었죠. 네, 어제 이 자리에서 매수하고 아침에 여기서 일단 50%를 팔아놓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지지해주고 또 한번 칠 줄 알았어요. 근데 못 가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좀 주춤주춤 거리면서 저 좀 높이면서 여기서 한번 튀어줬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고 다시 내려오는 구간에서 아이고 넌 틀렸구나 싶어가지고 어제 그 손절이 생각나갖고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얘는 한 중간 정도 대략 수익 구간이 한 5% 정도 나온 것 같아요. 많이 못 먹었죠. 어제 건 복수하려면 최소 2,000원대는 찍어줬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여기 이 선에 걸리기도 하고 어저께 이렇게 한번 주고 내려오고 또 오늘도 주고 다시 이월드처럼 내려오지 않을까라는 어제 트라우마가 생각이 나서 일단은 정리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이월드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밑을 기다리려고 이제 선을 그어놨는데 오히려 오늘 아침에 그냥 바로 날아가 버리더라고요. 너무 너무 아까워요. 어제 여기서 잘 잡고 있었으면은 아침에 이 수익을 얻을 수 있었을 텐데 한번 빼버리고 손절만 당해버리고 그냥 날아가 버렸으니, 그게 아니었으면은 여기서 일부분 정리하고 나머지 이렇게 가져가서 목표가까지 딱 가는 모습인데, 아무래도 어제 장중에 뭔가 좀 흔들리는 게 있었던 그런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정치 테마주에 관련돼 있다 보니까 좀 예민하게 움직이는 모습이에요. 자, 그 다음에 오늘 남화산업도 좀 밑에서 기다리려고 했는데 선까지 다 그어놨었죠 어제. 근데 그냥 아침에 그냥 바로 가버리는 그런 모습 때문에 좀 많이 허무했어요. 얘도 뭐 어제 여기서 잘 사놓고, 여기서 샀죠. 여기서 사놓고 그냥 빠져서 손절 당하니까 그다음 다음날 이렇게 날아가는 모습. 하지만 원칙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손절했던 그런 매매였습니다. 뭐 아쉽지만 어쩔 수가 없죠. 자, 그 다음에 한국맥널티는 조금 그림이 이쁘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아침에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여기서 찍어주고 바로 올라와서 이렇게 놀았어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머무는 시간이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매수를 할까 <coughs> 좀 고민을 했는데 여기서 머무는 시간이 너무 길어가지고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좀 올라왔다가 내려오면 여기다 걸어놔야겠다 했는데 반등을 안 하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위에서 놀아야지 좀 다음날 상승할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래도 이렇게 했다가 빠지고 다시 자리 잡지 않을까. 자, 빠진다면은 아마 여기 12,000원 밑으로 내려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일단 매수하지는 않았어요. 다시 내려올 거라고 보고 12,000원 밑에서 자리 잡아줄 때 접근할 생각으로 일단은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KTcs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좀 되게 애매해요. 오늘 분차트는 정말 이쁘게 잡아주고 있는데 여기서 이쁘게 잡아주니까 사고 싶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근데 제가 기다렸던 자리는 조금 더 밑에였죠. 여기 2,600원대 부근. 그래서 선도 이렇게 따로 그어놓고 이 밑으로 내려와서 이렇게 좀 내려와서 이렇게 잡아줬으면은 그냥 오늘 좀 기분 좋게 매수를 했을 텐데 이 위에서 어설프게 잡아주고 있어가지고 왠지 이렇게 하다가 내일 툭 빠져가지고 다시 자리 잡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일단은 접근은 하지 않고 있습니다. 뭐 이러다 날아가면은 어쩔 수 없겠죠. 일부분 사놓고 밑에서 50% 손절하고 다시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이거보다 좀 더 괜찮아 보이는 종목들이 있어가지고 그런 종목으로 접근하고 이 종목은 좀 밑에 내려오면 사는 걸로 시나리오를 변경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종목 샀느냐, 일단 뉴프렉스는 일단 50% 들고 있고, 그 다음에 아주IB투자가 이 바닥에서 이제 한번 드디어 이렇게 돌려줄 것 같아요. 여기까지 내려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렇게 잡아주고 한번 튀어주지 않을까. 여기 최소 여기까지 그렇게 된다면은 수익도 좀 나올 것 같고, 뭐 최소한 기본 수익은 나오겠죠. 여기서. 예, 거의 10% 가까이 나오니까 괜찮을 것 같다. 그리고 신규주 <coughs> 중에서 이런 식으로 오랜 기간 내려오다가 이렇게 한번 돌리는 구간대에서 한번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기대해보고 아주IB투자에 한번 접근을 해봤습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이 종목은 접근했고, 만약에 어제 저점을 이탈한다면은 손절을 할 거고요. 그게 아니라면 일단은 여기에서 한 70% 팔고 나머지 조금만 가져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이 종목을 대응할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동아화성. 얘는 요즘에 수소차가 많이 들썩거리고 있죠. 그래서 수소차가 그냥 하루 이틀 하고 말 줄 알았는데 며칠 동안 이어지는 걸 보니까 조금 더 강력하게 움직일 것 같아요. 그래서 엊그저께 놓쳤던 평화, 뭐였죠? 평화홀딩스였나요? 네, 평화홀딩스도 비슷한 모습으로 여기서 이렇게 자리 잡고 바로 튀었던 모습이었는데, 그 비슷한 느낌으로 동아화성도 한번 그런 느낌으로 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오늘 여기서 지금 횡보하는 구간대에서 자리를 잡고 있죠. 그래서 여기서 한번 매수, 여기서 한번 매수 해가지고 여기 이탈할 때 손절 걸어놓고 날아가면은 이제 그렇게 수익 실현하는 걸로 그렇게 시나리오를 세워놓고 좀 접근을 했습니다. 비중은 많이 들어가진 않았기 때문에 대부분 다 기본 물량만 들어갔고요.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 종목까지 접근을 했어요. 일단 뉴프렉스는 물량 반밖에 안 들어있고, EG 같은 경우에도 물량을 조금 반만 접근을 했어요. 왜냐면 손절폭이 좀 커가지고 손절을 이 자리를 걸고 있는데요. 이 자리 이탈 안 하면 이거는 갈 수 있겠다, 한번 튈 수 있겠다, 이런 생각으로. 사실 어제 내려올 때 일봉을 보게 되면 어제 요렇게 끝났어요. 그래서 아, 이거 오늘 요렇게 왜 이래. 오늘 네, 이런 상태에서 만약에 자리를 잡아주고 요렇게 끝나서 도지를 만들어 준다면 다음날 한번 다시 올려줄 수 있겠다라는 생각 때문에 EG를 접근했는데, 아침에 좀 올라갔던 게 좀 단점이었어요. 여기서 시세를 주고 그냥 내려왔던 게 단점이어서 그렇게 다 접근하진 못했고요. 제일 중요한 건 손절폭이 너무 커요. 오늘의 저점 정도는 이탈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기다가 손절 걸자니 애매하고, 그렇다고 여기다 걸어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손절 4%나 뜨기 때문에 너무 크죠. 예, 그래가지고 일단은 여기에서 반만, 기본 물량의 반만 들어가고, 그 다음에 손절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기본 물량의 2% 손절만 나오는 수준이죠. 예, 그래가지고 좀 마음 편안하게 반만 들어가서 수익폭은 크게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게 먹는 걸로 접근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개인적으로 네 종목을 좀 선취매로 접근을 해놨고, 내일 가준다면 thank you고 안 가준다면은 뭐 손절로 대응을 해야겠죠. 일단 장 자체가 많이 안정적이다라는 느낌을 또 받기 시작해서 내일까지는 또 상승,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는 상승 기조로 끝나지 않을까라는 생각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좀 종목을 매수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복귀할 종목이 지어소프트였는데, 지어소프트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왜 표시를 해놓으면 자꾸 사라지는지 여기서 한번 접근했었죠, 그때. 근데 접근했다가 느낌이 안 좋다 싶어가지고 일단은 빠져나왔고, 그 다음에 이제 저가를 이탈한 다음에 여기서 바로 가질 줄 알았어요. 근데 바로 가질 않고 한번 빠져버렸죠. 이렇게 빠진 다음에 그때 했던 얘기가, 아, 이게 내려와서 다시 자리 잡으면 사고 싶은데 이제는 호가창이 너무 얇아가지고, 자, 보게 되면은 3,000원짜리 종목인데 뭐 호가의 물량이 1,000주 제대로 안 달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호가가 얇아갖고 매수하기가 좀 부담스럽다. 만약에 물렸을 때 또는 손절 쳐야 될 때 손실이 크게 나올 수도 있거든요. 호가 갭이 생겨가지고. 그래서 그 부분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좀 들어가 진입이 부담스럽다. 그래서 지켜만 보자 했는데 결국에는 내려와서 이 부근대에서 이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고, 여기는 제가 종종 들어가는 구간대죠. 여기서는 잘 못 들어가는데 이렇게 내려와서 여기서 자리를 잡아줄 때 이런 데서 또 이런 데서 들어가고, 여기 내려오게 되면은 자, 여기 이탈할 때 50% 손절하고 여기서 다시 한번 사고 쌍바닥 찍어주고 다시 올라가는 시나리오까지 해서 이 종목을 대응했을 것 같은데 그냥 구경만 하는 종목으로 돼버렸죠. 근데 제일 잘 갔어요. 여기 매수했다라는 구간대에서부터 지금 거의 30%까지 나왔으니까 아마 여기서 1차 매도했겠죠. 그리고 나머지 한 30% 정도만 들고 와서 여기다가 때리지 않았을까. 그러면은 평균 수익률이 한 15% 미만으로 한 여기쯤 나오지 않았을까 싶은 그런 종목으로 보여졌습니다. 그래서 <clears throat> 이후에 이런 비슷한 종목들이 나온다면은 다시 접근할 수 있게 좀 눈에 익혀두는 그런 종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STC 어제 얘기했던 대로 움직여 주었어요. 어제 선 그어놨던 자리가 요 구간대였는데 어제 여기다 안 그어놓고 좀 밑에다 그어놨던 것 같은데 여기에 그어져 있네요. 그래서 이쯤에 그어놨으면은 손절이 아마 짧게 나오는 요런 구간대로 해서 이 됐을 텐데, 뭐 어쨌든 여기나 여기나 둘 다 자리를 주었고 아침에 여기 7% 한번 주고 그 다음에 10%까지 준 그런 모습이에요. 하지만 저는 못했죠. 왜 못했을까요? <laughs> 아침에 뉴프렉스랑 그 다음에 그 세우글로벌 그거 보면서 막 집중하느라 아침에 여기 튈 때 이거를 일단 팔고 뭐 이렇게 대응하면서 그거 하느라 정작 나중에 이제 STC 아 왔다 하면서 쳐다봤을 때는 이미 이렇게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올라온 상황이었어요. 이렇게 올라오고 있을 때여서 아이 다시 한번 기회를 줄까 하고 걸어놨는데 당연히 안 주죠. 그러고 와서 여기서 한번 기회를 주긴 줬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요런 그림이어가지고 하지만 접근을 못했던 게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튼 STC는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있고 여기서 굉장히 큰 변동성을 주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는 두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이 자리가 이제 박스권이어가지고 돌파하게 되면은 눌렀다 갈 거고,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은 당연히 빠지겠죠. 확률은 둘 다 반반으로 보여집니다. 왜냐면은 원래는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 구간대까지 한번 이렇게 강력하게 올릴 법한 그런 케이스였는데 이 밑에서 생각보다 오랫동안 머물면서 위아래 변동폭을 주는 걸 보니까 아래로도 충분히 빠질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STC는 이제는 일단 돌파한 다음에 눌리는 자리에서 접근하지 않는 이상은 그전엔 보지 않는다라는 게 지금 제 관점입니다. 자, 그 다음에 파맵신을 좀 기다리고 있어요. 아까 전에 그 아주IB투자랑 같은 관점으로 이렇게 내려와서 돌리는 자리, 파맵신도 이렇게 쭉 내려와서 돌리는 구간대로 지금 같이 보고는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좀 내려오기를 바라고 있어요. 여기서 이렇게 있다가 이 패턴 많이 봤죠? 이렇게 가는 척 하다가 돌려가 다시 내려와서 자리 잡고 다시 갈 수 있는 그런 패턴으로 요런 구간대 68,000원 부근대까지 내려와 준다면은 사가지고 다시 가져가 볼 생각인데 아직 기회를 안 주네요. 이러다 그냥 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가면 어쩔 수 없겠죠. 어쨌든 아주IB투자랑 파맵신이랑 같은 성격으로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나티 같은 경우에는 오늘 다시 양봉을 뽑아줬는데 그렇게 강력한 모습은 아니에요. 가려면 오늘 고가를 확 뚫어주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그 재료에 대비해서 그렇게 강한 모습이 아닌 게 영 찝찝합니다. 어쨌든 기본적으로 먹을 구간은 주기는 주는데 저는 썩 내키지 않아서 접근을 안 했습니다. 대북주라는 점도 있고 재료 대비 그렇게 강한 흐름이 아니어가지고 뭐 단타, 데이로도 접근하지 않은 부분도 있고요. 복귀를 만약에 이 차트만 놓고 본다면은 일단 이 구간대까지 내려왔고 여기서 자리를 잡아줬으니까 이런 구간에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패턴이죠. 이것도 예, 맨날 언급하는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저점 높이면서 고점 살짝 높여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눌리는 자리 뭐 이런 구간대처럼 자리를 만들어주고 여기 이탈하면 손절이고 그래서 또 자리를 지켜주다가 이렇게 날아가 버리는, 그래서 당연히 여기서 1차 매도하고 나머지를 들고 가는 그런 시나리오로 볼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복귀를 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디알젬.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조금 상장 당일 시가의 자리에서 지켜주면서 자리를 좀 지켜주면서 위아래로 흔들고 있는데요. 차트를 보게 되면은 굉장히 이뻐요, 오늘 자리도. 그래서 이건 한 번쯤은 공략해 볼 수 있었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여기서 내일 다시 이렇게 기회를 준다면은 여기 이탈할 때 손절하고 여기서 잡아주고 이렇게 다시 날아가는 시나리오로 해서 여기에 1차 매도 나머지 고가 부근에다 2차 매도하는 그런 시나리오로 이 종목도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괜찮아 보여요, 이 종목도. 그래서 디알젬도 내일의 관종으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비슷한 케이스로 지금 대유 AP도 있는데 대유 AP는 좀 느낌이 이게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그냥 그동안 많이 봤던 차트 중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아주는 척 하다가 이렇게 막판에 또는 여기서 이렇게 위에서 놀아야 되는데 자꾸 아래에 내려와가지고 좀 기회를 준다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렇게 아래에 있는 애들은 결국 빠져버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여기 내려오면 사겠다고 얘기했던 건데 좀 비슷한 케이스긴 한데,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얘 같은 경우에는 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자리를 올려주고 있죠. 저점도 올려주고. 그래서 깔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대유에이피가 이렇게 자리 잡아줬으면 당연히 매수를 했을 텐데 얘는 일단은 내일 만약에 이 8,500원대 기회를 주면은 일단 매수하는 걸로 계획을 세워보고 그 다음에 저가 이탈을 한다면은 짧죠? 한 1.6% 수수료 포함하면 한 2% 나올 것 같아요. 세금이랑. 그래서 디알젬도 내일 이렇게 공략하는 걸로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정리해서 디알젬 KTcs, 그 다음에 한국맥널티, 세우글로벌 좀 내려주고요. 그 다음에 남화산업도 내일 같은 비슷한 케이스로 내일 요 구간대까지 요렇게 내려와 주면은 오늘의 디알젬 같은 그런 모습으로 만들어 준다면은 충분히 살 수 있는 종목으로 보여져요. 그리고 이월드도 이미 한번 하고 내려왔으니까 패스. RF텍도 일단은 애매하니까 패스. 그래서 아주IB투자, 동아화성, EG, 디알젬, KTcs, 한국맥널티, 남화산업 중에서 먼저 내려오는, 그리고 자기가 생각하기에 이쁘다고 생각하는 종목 한두 종목만 골라가지고 접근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종목도 좀 알아봤고요. 전반적으로 장의 지수가 안정이 돼야지 매매를 편안하게 하죠. 안 그러면은 불안하다는 점을 계속 인지해 주시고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그렇게 바라보고 있으니까요. 그러니까 내일 이번 주 마무리죠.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오늘 결국에는 선물 옵션 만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뭐 크게 변동성이 없었네요. 오히려 어제 크게 주었고요. 그러면서 오늘 매매 전반적으로 편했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내일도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